정부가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사 차 추경안을 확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국민의힘 김종인 대표도 오늘 오찬 회동을 통해 추석 전 추경 처리에 뜻을 함께했습니다. 요양병원 실태 연속 보도, 오늘은 정신병 약이 남용될 우려가 있는 열악한 환경을 고발합니다. 환자들의 약물 남용에 건강보험 의료수가 체계에 문제점은 없는지 점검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신곡 다이너마이트로 한국 가수 최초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뒤 국내 언론과는 처음으로 KBS 아홉 시 뉴스에 출연합니다. 소감과 함께 음악적 고민, 계획까지 자세히 들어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휴가 특혜 의혹에 대한 공방이 가열되고 있는 가운데 국방부가 법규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의문점 짚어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팔 일째 백 명대를 유지했습니다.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최소 열일곱 명이 확진되는 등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오십구 년 만에 사 차 추경을 통한 코로나십구 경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피해가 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이백만 원을 주는 등 현금으로 집중 지원합니다. 열세 살 이상 전 국민에게 통신비 이만 원씩을 지원하기로 한 데 대해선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여드레째 백 명대를 이어갔습니다. 좀처럼 두 자릿수로 줄지 않는 가운데 대형 병원과 산악 모임 등에서 산발적 집단 감염도 계속됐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복무 당시 휴가 관련 의혹을 두고 검찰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검찰은 어제와 오늘 당시 군 관계자들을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석 달 뒤 출소를 앞둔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이 죄를 뉘우친다면서 출소하면 원래 살던 경기 안산에서 조용히 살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